쑥국을 끓이기 위해서 먼저 된장을 물에 풀어줄 건데요. 육수를 빼지 않고 바로 끓일 거예요. 육수를 빼가지고 그 멸치 그 육수를 빼서 따로 빼서 끓여도 되고 이렇게 바로 끓여도 됩니다. 된장은 체에 걸러도 되고 그냥 넣어도 되는데 이제 어, 콩에 그 콩 알이 너무 클 경우는 이렇게 한번 체에 걸러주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된장물을 풀은 후에 여기다가 바로 청양고추 하나하고 다시마 한 쪽하고 손질한 멸치, 멸치를 머리를 뗀 멸치를 좀 열 개 정도 넣어줬고요. 이렇게 해서 바로 육수를 내지 않고 바로 끓였어요. 그리고 팔팔 한 십 분 정도 끓인 후에 어, 이 쑥을 넣어줍니다. 쑥, 아까 씻-, 깨끗이 씻어놓은 쑥을 넣어서 끓여주면 되는데요. 이때 들깨가루를, 들깨가루를 한 세 스푼 정도 그 양에 맞게 이제 넣어주면 되는데요. 들깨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어, 국이 너무 텁텁하고 또 너무 적게 들어가면 그 들깨 맛이 나지 않기 때문에 들깨가 들어가면 그 쑥국이 상당히 부드럽고 맛있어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여기서는 한, 음, 삼, 사 분만 끓이면 돼요. 이렇게 해서 그 들깨가 들깨에 들어갔을 때는 저어가지고 들깨가 뭉치지 않게, 가루가 뭉치지 않게 잘 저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끓여주면 됩니다. 어, 이렇게, 어, 쑥이 들어갔을 때는 너무 오래 끓이지 않아야 쑥, 쑥의 향이 살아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쑥국, 요즘에 쑥이 또 그 들에 나가면 쑥, 쑥이 파릇파릇 나와 있고요. 어, 마트나 시장에 가도, 어, 쑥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쑥은 또 이때 먹는 게 가장 좋으니까요. 그리고 쑥이 조금 있으면 이제 더 많이 나오는데 그 오래 두고 드실 거면 쑥을 살짝 물에 데쳐 가지고 소금을 넣고 살짝 데쳐 가지고 냉동실에다 꼭 짜서 냉동실에 넣어 놓고, 어, 어, 이렇게 국을 끓여서 드시면은 그 쑥이 나오지 않은 계절에도 드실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요즘 또 쑥국이, 어, 봄의 기운 또 기운이 나게 하는 그런 또 음식 중에 하나니까요. 꼭 한번 드셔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참나물, 참나물을 데쳐가지고 무쳤는데요. 참나물을 먼저 잘게 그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잘라서 씻은 다음에 한 두 번 정도 씻은 다음에 소금을 넣고 끓는 물에 일 분 삼십 초 데쳤거든요. 상당히 그 식감이 좋게 데쳐졌어요. 그래서 일 분 삼십 초 정도, 양이 많을 경우에는 한 이 분 정도 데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양이 좀 적게 데쳤기 때문에 일 분 삼십 초 끓는 물에 넣고 그렇게 데쳐내서, 어, 그 시간이 지난 후에 바로 찬물에 건져가지고 헹궈주면 되는데요. 어, 참나물이 약간 뻣뻣한 참나물 같은 경우는 한 이 분, 이, 삼 분 데쳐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사온 참나물은 되게 연하더라고요. 연한 경우에는 짧은 시간 내에 데쳐내면 되고요. 데쳐졌을 때 바로 그 찬물에 넣어가지고 헹궈서, 찬물에 넣어서 한 두 번 정도 헹궈가지고요. 물을 갈아가지고 두 번 정도 헹군 다음에 물기를 꼭 짜서, 어, 이걸 무쳐주면 되는데요. 이 참나물은 생으로, 생으로도 겉절이식으로, 어, 해도 맛있고요. 이렇게, 어, 데쳐서 무쳐도 맛있습니다. 저는 당근을 그 채칼을 아주 가는 채칼을 이용해서 당근을 좀 넣어줬고요. 그리고 마늘, 마늘하고 액젓을 넣어줬어요. 액젓을, 액젓하고 들기름을 넣어줬고요. 그리고 통깨 이렇게 해서, 어, 무쳐줬는데요. 기름이 많이 들어가면 약간 미끄럽거든요. 그래서 기름은 너무 많이 넣지 않았고요. 그렇게 해서 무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물로 데쳐가지고 나물로 무쳤는데, 어, 상당히 맛있었어요. 그 액젓이 들어가게 무쳤는데 이게 맛있었고, 또 이제 통깨, 통깨를 넣으면 약간 고소한 맛이 나면서 이 당근의 단맛하고 그 이 참나물의 맛이 잘 어우러져서 맛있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세발나물, 세발나물을, 어, 초고추장을 만들어 가지고 위에 뿌려서 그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그 양념장에는 고추장하고 마늘 그리고 식초, 식초 들어갔으니까 설탕이나 올리고당 넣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통깨는 마지막에 뿌려졌어요. 이제 같이 버무려도 되고 위에 뿌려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양념장을 만들고 여기에 또 물, 생수를 한 두 스푼이나 양에 따라 세 스푼 정도 넣어서 잘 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약간 걸쭉할 정도로, 걸, 너무 되면은, 어, 범, 위에다 뿌릴 때 좋지 않으니까요. 약간 걸쭉한 상태에 숟가락으로 떠서 뚝뚝 떨어질 정도의 그 농도로 해서 양념장을 만, 초고추장 양념장을 만들어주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그 세발나물에 저는 양파를 얇게 썰어 가지고 같이 그, 어, 같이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세발나물을 먼저 놓고 양파를, 음, 또 위에 얹어 가지고 그렇게 사이사이에 양파와 세발나물이 섞일 수 있게 접시에다 잘, 어, 예쁘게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까 만들어 놓은, 조금 전에 만들어 놓은 초고추장을 위에, 어, 고루 뿌려가면서 드셔도 되고, 이제 버무려도 되지만 보기 좋게 드시려면 그냥 야채를 놓고 위에다 뿌리는 게 더 예뻐요. 그렇게 하고 어 이제 메뉴에다 통깨를, 통깨를 또 뿌려주면 어 훨씬 보기가 좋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 세발나물, 그렇게 요즘 또 그 파릇파릇한 그 입맛이 떨어지는 시기인데요. 이때 이렇게 어 이런 세발나물이나 참나물 해서 드시면은 기운도 나고 입맛도 나고 어 좋으니까 한번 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